그걸 뭐 겁니다. 헬멧까지 이렇게 헬멧을 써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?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파. 자, 헬멧을. 자, 헬멧을. 아 <목이> <벌레> <laughs> 진짜 진짜 벌레야. 벌레 벌레. <laughs> 아 진짜 진짜 벌레. 진짜 벌레야겠다. 진짜 벌레였어. 진짜. 진짜 진짜 벌레였어. 진짜. 형 봤죠? 진짜. 봤어. 형 너는 안 되는데 그 위치가 아니었어요. 너 오늘 진짜 내가 벌레를 잡아다 네 머리에 올려놓을 거야. <laughs> 시청은 총 4단계가 준비가 되어요 개인전입니다. 만약에 1단계에서 1등을 하신 분이 자신의 열쇠를 만약에 바로 찾으면. 나비야. 어? 뭐야, CG같이 CG 같아, CG? 나비야, 앞으로 나무 다 앉았어. 야. 어, 한다리 어, 다